아니, 와가지고, 가지고. 예, 오케이. 예.
저 뒤에 뭐예요? 아니, 말만 잘 들으시면.
<laughs> 오케이. 예, 알겠습니다. 예, 장난치지 마세요.
자, 편하게 왼발 엄지발가락 끝에 그리고 11자가 돼야 돼요, 다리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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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아, 그럼 이 정도?
네, 편하게.
예.
자, 그냥 편하게 섰어요.
아, 섰어.
지금 어때요? 자, 힘 빼봐요. 딱 11자로 섰죠?
아, 섰죠, 섰죠.
자, 여기서 탁 무릎에 힘을 빼봐, 탁 빼봐요.
예. 어.
오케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다시.
잘하잖아, 잘하잖아요.
네, 다시 일자로 섰어.
자, 섰어.
톡.
그렇죠.
오케이. 자, 밖으로 나가봐요.
그거 잘하잖아. 예.
들어와서 여기까지 연계 동작 가볼게요.
이게 기초죠. 오케이.
예, 기초에 올라와서.
올라와서 티 박스에 서서, 그래갖고, 했잖아요.
네, 네. 자, 근데 지금 바로 레디 나온 거 맞죠?
뭐, 왜요?
<laughs> 레디 준비가 된 걸 알아서 얘가 인지를 한 거예요.
시작하라. 아, 진짜로?
예. 안 맞죠?
아, 예.
그래서 요렇게만 해보세요.
어떻게?
골반만 배꼽을 기준으로, 배꼽을 손 이렇게 올려봐요.
배꼽을, 예. 그, 때리라 하지 말고요.
손 이렇게 배꼽에 올리세요.
예.
올리세요.
예.
자, 왼쪽 돌려보고, 네, 다 돌려보고 스톱.
왼쪽요? 예.
다시 가운데 오고, 자, 오른쪽 돌려보고.
예, 예. 아, 이게 원래 처음부터 기초한.
그러니까 말이 너무 많아요. 안 맞죠?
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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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기본으로 배우는 사람들이 무엇을 착각을 하시냐면 골프는 팔로만 하는 줄 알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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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몸은 가만히 있고, 자 보세요. 몸은 가만히 있고 이렇게만 치는 줄 알아 다. 네? 그래서 이게 어색해하고 힘들어하는데, 저는 애초에 교육을 어떻게 하냐면 허리 쓰는 것부터 알려줘요.
허리 내 잘 씁니다. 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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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허리 잘 쓰.
자, 허리를 돌렸다가 돌리고,
배꼽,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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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자, 배꼽에 올리시고 왼쪽, 가운데, 오른쪽.
아우, 뼈가.
<laughs> 평생 운동을 안 하시죠?
안 하죠.
자, 오른쪽. 그렇죠. 다시 가운데. 자, 그럼 여기서부터 연동을 해볼게요.
가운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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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연동을 어떻게 하냐. 자, 골프는 본인이 있는 자세에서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와야 돼요.
예. 오른쪽, 그렇죠. 이렇게. 예, 예.
그렇죠? 자, 그 스윙을 연습해볼게요. 자, 준비됐다.
여기, 아, 여기 앉아.
나갔다 들어와서 자세 잡고 허리 돌리는 것까지만 해볼게요.
예, 예.
그렇지. 오케이. 아주 좋아요.
아,
아, 아주 좋아요.
좋은 거, 좋은 거 맞게.
자, 여기서부터 이제 뭐가 중요하냐면 처음에
아, 맞아요. 예. 예, 발가락 공에 맞추고, 11자 만들고, 을 하고, 여하고, 요렇게 해서 요거죠.
그렇지, 요거예요.
예, 요거요.
이제 속성이라 그랬잖아.
예, 예, 예.
이제 채를 드릴 거야. 이 골프에서 채가 뭐야?
파리채? <laughs> 아니, 농담하더라도. 아니, 나 농담하더라.
아, 요거는 재밌네.
아, 예, 파리채.
요거 내가 또 재밌으면 이해를 해.
아, 예, 예.
네, 개그맨 출신이라.
아, 예, 오케이.
네.
재밌는 거 이해 좀 해주세요. 아, 저는 예, 재밌는 거.
자, 그만 얘기해!
근데
안 맞죠?
아, 예.
자, 집중하세요.
예, 예.
이제 이 채가 뭐예요? 알아요?
모르죠.
드라이버라는 거예요.
도라이버?
네.
<laughs> 아니, 드라이버, 드라이버.
드라이버라는 건데, 네, 티박스에서 1번 채라고 해요.
드라이빙, 드라이빙. D, D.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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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박스.
보통 1번 채.
1번 채, 예, 1번 채.
티박스에서 공을 가장 멀리 보내기 위해서 치는 채인데, 자, 본인한테 채를 줄게요.
예, 예. 네.
자연스럽게 그냥 채를 들고 지금 연습한 것까지 해봐요.
네.
자연스럽게 채를 들고.
여기 있다고.
아니, 채를 갖고 들어와서.
아.
오케이.
잠시만.
그렇죠, 그렇죠. 좋아요.
이거 그죠? 가능하잖아.
맞아요, 맞아요. 편하게. 그렇지.
뭐 해가지고, 아까 전에.
아이, 알려준 것만 하라고.
아, 예.
일단 대보라고요.
예, 했잖아요. 예, 예.
네. 자, 자세가 지금 아주 좋아요.
아, 예, 예, 예.
네, 아주 좋아요. 정말 안 가르쳐 줬는데 본인이 그래서 습득력이 빨라서 지금 내가 알려준 자세가 바로 이 자세예요.
아, 습득이 빠릅니다, 저는. 아, 그래요?
자연스럽죠. 무릎 툭 내리고 하니까.
예, 아, 배웠기 때문에 습득이 빠르니까.
예. 아주 좋은 자세인데 이제부터 뭘 배울 거냐면 채를 잡는 그립이라고 합니다.
예, 예. 예, 예.
뭐라고요?
그립.
그립이에요.
예, 예, 예.
지금 본인은 채를 그냥 이렇게 막 잡잖아요. 모르니까.
예, 예, 모르죠.
근데 그럼 이 채를 어디다 두냐?
졌어요.
배꼽에 맞추세요.
아, 배꼽. 예, 예.
가장 편하게 배꼽. 네, 배꼽.
이쪽에, 예, 예.
배꼽 방향이야.
배꼽, 박강, 예, 배꼽에.
그러니까 왼손을 이렇게 쭉 펴보세요.
예?
왼손을.
이렇게?
네.
한 분, 이거.
오른손 빼고 이렇게 걸쳐보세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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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걸쳤죠? 자, 왼손가락부터 이렇게 잡아봐요.
예, 잡죠, 맞?
잡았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주 편하죠? 근데 여기서 포인트가 있어요.
아주, 아, 예, 예, 예,
이게 여기 걸려 있는 게 아니라 다시 손 펴보세요.
예,
요게 여기에 걸려 있는 게 아니라 여기에 걸쳐 있어야 돼요.
예, 예,
자, 이렇게 잡았을 때 들어봐요.
예, 좋아.
괜찮죠?
아, 괜찮아요.
자, 뭔가 이제 혼연일체가 이렇게 혼연일체가 되는 느낌.
사람 딱 때리기 좋네요. 아, 뭐, 그렇죠, 그렇죠. 좋아, 좋아. 딱 꽉 잡힌 느낌입니다.
예, 요 느낌이 돼. 예.
예.
근데
근데 여자들은 왜 나한테 꽉 안 잡히지?
그런 사담하지 마시고, 예, 못생겨서.
아, 그냥 나는 물어보는 거예요.
자, 안 맞죠?
아, 예. 여보세요. 저거. 오. 쳐봅니까?
네.
예. 오.
치기 전에 항상 헛스윙 한번 하는 게 좋아요.
아, 헛스윙.
왼쪽 지금 자꾸 접혀요.
아, 그 접히죠.
네.
이게 콤파스인데.
네, 거기서 살짝 올려봐봐, 방금.
예.
스톱.
예.
불편하잖아.
예, 이거잖아요.
네, 불편하잖아.
예, 예.
이러면 이렇게 해도 되지.
예, 이렇게.
요게 돼야 돼요.
이게 뭡니까?
팔 쭉 펴봐. 쭉 펴.
예.
여기 힘을 줘야 돼.
예.
자세는 움직이지 마. 한번 딱 스탑했으면.
예.
이렇게 내렸다. 내린다.
어, 어.
내려서 이게 쭉 타격이 된다. 이 느낌이야.
어.
그러니까 이렇게 팔 폈을 때 오른발, 오른손 이렇게 해봐요.
예, 예, 이렇게.
채 내려놓고.
채널 놓고,
좀 더 편하게 알려줄게. 채 일단 놔. 자, 왼손 이렇게 해봐.
예.
껴. 당겨봐, 오른손으로. 오케이.
아, 오른손으로 당기네.
이렇게 돼야 된다고. 네, 이게 이 자세야. 그럼 허리까지 돌려봐. 이 자세라고.
뭐, 요런 느낌?
오케이. 네. 그런 느낌인데 지금 다 무너졌어, 본인은.
어?
왼쪽도 잡혔고, 맞추려고 의식하다 보니까 본인 자세를 봐봐.
예. 그렇죠.
이거 치면 이제 자세가 나오거든요.
예, 예.
하나씩 봐봐. 또 쳐봐요. 왼손은 쭉 펴고, 그냥 왼손은 그냥 무조건 펴 있어야 된다. 또 봐봐. 또 잡혔어.
아.
봐봐. 봐봐.
야, 진짜 어렵다.
왼손만 봐봐. 접혔지?
예, 어려워, 어려워. 야, 이씨, 어렵네. 이게, 여기까지만.
거기까지만 해. 더 가지 말고.
아니 그 프로님 어떠세요? 오늘 가르쳐 보니까.
사람이 말을 조심해야 된다는 게 다시 한번 새삼 느꼈고, 제가 봤을 때 이분은 이런 정도 실력이라면 300일 해도 모자라요. 네. 추세가 있고 건조가 있잖아요. 이 골프는 때문에 안 돼. 골프를 왜 사람들이
아, 오늘 제가 이 금프로한테 배운 걸 정확하게 얘기를 해드릴게요. 자, 채를 반갑습니다. 들어가. 먼저 채를 공을 앞에 두고, 자, 맞춥니다. 자, 왼발 이 발가락 있잖아요. 공 이리 바꾸고 배꼽, 채는 배꼽에 주고 일자를, 그쵸? 좀 하여튼 하고 배운 것만 얘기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팔 피고, 아, 팔은 여기 있잖아요. 피고 엉덩이 빼고, 자, 감고 여기 방아쇠에서 여보세요 끼우고, 자, 잡은 상태에서 보고, 자, 엉덩이 빼야 됩니다. 팔은 펴야 됩니다. 보여드릴게요. 진짜 처음 배운 건데, 자, 그냥.